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 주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는 지난 26일 계양구청 잔디광장에서 제2회 계양 빛 축제 점등식을 열고 축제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지난해 처음 개최한 계양 빛 축제가 구민의 큰 호응을 얻으면서 계양구는 인천시 주관 지역특화 관광축제 지원사업 공모에 적극적인 노력을 펼쳐 2년 연속 사업비를 확보했습니다. 이번 빛축제는 계양구청 남측광장에서 계양문화로 오조산공원까지 약 400m 구간에서 진행되며 계양 원더랜드를 주제로 미디어 파사드 터널을 비롯해 빛의 원두막, 꿈속의 범선 등 다채로운 조형물과 경관 조명, 포토존 등을 조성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2회 계양 빛 축제는 점등식 이후부터 내년 2월 16일까지 이어지며 축제 기간 중 다양한 문화 행사도 열릴 예정인데요. 다가오는 10월 14일에는 구민 참여 이벤트 길거리 노래방과 찾아가는 음악회 등의 행사가 마련되며 12월 2일에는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과 축하 공연으로 따뜻한 연말연시 분위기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계양구가 제29회 계양구민의 날 기념 오페라 리골레토 공연을 지난 9월 22일과 23일 이틀간에 걸쳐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전국 기초자치단체 중 유일하게 오페라를 자체 제작하고 있는 계양구는 평소 접하기 힘든 오페라 공연을 기획해 구민에게 다양한 문화예술의 경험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주요 배역 또한 공개 오디션으로 선발해 실력 있는 젊은 성악가의 등용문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2019년 이후 긴 공백 기간을 마치고 4년 만에 개최된 이번 오페라에는 2020년 창단 이후 처음으로 계양구립교향악단이 참여해 성악가들의 아름다운 아리아와 훌륭한 연기, 당시 시대를 생생하게 표현한 무대와 의상 등으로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수준 높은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이틀간 1,500여 명이 즐긴 이번 리골레토 공연을 마치며 윤환구청장은 오페라 공연에 자리를 채워주신 많은 구민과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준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구민이 향유할 수 있는 다채로운 문화예술 행사를 통해 문화예술 도시로서 계양의 가치와 품격이 더욱 높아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계양 주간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민 여러분 고맙습니다.